서양 속담에 여인숙에서 손님을 받을 때 그의 돈지갑을 보지 말고 그의 가치관을 알아보도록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지갑에 돈이 가득히 들어있을지라도 그의 가치관이 나쁜 사람이라면 새벽녘에 도망갈 수도 있고 속임수를 쓸 수도 있겠지만 그의 근본 가치관이 바르다면 믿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품은 가치관이나 인생관을 그의 철학이라고 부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의 가치관과 철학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가치관이 좋고 나쁨에 따라 그들의 삶의 내용이 결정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신앙적인 가치관과 어떠한 신앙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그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과 가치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곧 전반부의 말씀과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전반부는 1절에서 13절까지고 후반부는 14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전반부는 산 위에서의 예수님의 모습, 제자들과의 대화 가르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반부는 산에서 내려올 때의 예수님의 모습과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후반부인 14절에서 20절 중 14절 이하는 예수님께서 산 아래로 내려오셨을 때 산 아래 마을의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산 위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았습니다. 2절을 보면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 위에서 신적 영광에 휩싸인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본 제자들은 무슨 말을 할지 몰랐고 놀라며 두려워하며 황홀해졌습니다. 그런데 산에서 내려올 때 그들은 주님의 가르침 속에서 또 다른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산 위에서 신으로 변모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신적 영광에 둘러싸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예수님의 모습, 고난당하는 인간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물론 변화산의 기록은 여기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29절에도 나오며 누가복음 9장 28절 43절에도 나옵니다. 그러나 모든 기록에 예수님의 두 가지 상반된 모습, 산 위에서의 모습과 산 아래에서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는 면에서 공관복음서 기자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변화산에서의 체험은 확실히 주님 편에서의 의도적인 계획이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세 제자를 교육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자기 자신의 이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주님께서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그의 모습을 발견하려고 할 때 이 두 가지의 당신의 모습을 같이 발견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즉 산 위로 올라가신 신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과 산 아래 마을로 내려오신 예수, 즉 고난과 더불어 싸우며 고난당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산 위에서의 예수님의 모습과 마을에서의 예수님의 모습, 이 두 가지의 예수님의 모습을 신앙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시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을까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신앙의 산을 찾아가서 거기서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찾고 만나서 체험적인 신앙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은 기독교 신앙을 체험할 수 있는 처소로 종종 나옵니다. 성경에는 이 산에 대한 기록이 많습니다. 창세기 8장 4절에 아라랏 산이 나오는데 이 산은 당시에 가장 높은 산으로 노아 방주가 걸린 곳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잘 공경하였기 때문에 홍수에서 구원받았습니다. 홍수 그가 탄 배가 이 아라랏 산에 걸렸습니다. 여기서 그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에는 모리아 땅에 한 산이 나옵니다. 이 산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아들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을 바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급히 말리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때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 산 위에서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출애굽 19장 20절에서는 시내산이 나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이 산에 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만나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받아들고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또 민수기 23장 14절에는 비스가산이 나옵니다. 이 산은 모압의 높은 산 가운데 하나로 요단강 동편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 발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7단을 쌓고 제사를 지낸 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신명기 34장 1절에는 느보산이 나옵니다. 이 산은 이상의 산이며 또한 절망의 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산에서 모세는 최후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기서 가나안 땅을 멀리 바라보면서 죽었습니다. 또 신명기 21장 11장 29절에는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여 그리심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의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살 때 저주를 선포하였습니다. 신약성서를 읽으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감람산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시면서 최후의 결단을 내리시던 곳입니다. 그 외에도 성서에는 수많은 산이 나옵니다. 이러한 산에서 사람들은 혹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도 하면서 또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리기도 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보려면 이러한 신앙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지금도 부활하여 살아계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찾아 만날 수 있습니다. 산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체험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곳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산 위에 올라가야 비로소 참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 신앙의 산으로 체험적인 신앙을 얻기 위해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인들이 산기도하러 다니는 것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자주 산에 기도하러 가서 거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교인들 가운데서 확실한 뜨거운 신앙 체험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을 봅니다. 이러한 분들은 먼저 신앙의 산으로 올라가야 할 것입니다. 거기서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체험적인 신앙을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산을 꼭 풀과 나무가 있는 높은 곳으로 공간적인 의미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산 위에 가둬놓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산 속에서만 살고 계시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산이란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 하나님을 체험하고 산신앙을 가질 수 있는 곳을 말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뜨거운 확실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신앙의 초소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병원이 될 수도 있고 기도소가 될 수도 있고 동굴이 될 수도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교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려면 체험하고 보고 느끼는 것이 필요한데, 이런 체험적 신앙을 가지기 위해 우리에게는 신앙의 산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교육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라나는 젊은 세대 신앙의 이론, 성경적 지식을 전수함으로써 모든 것이 다 잘 되어간다고 생각하면 크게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라나는 학생들, 어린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체험적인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산을 찾아가도록 하는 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기들의 문제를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느 주일학교 선생님이 교회에 가다가 길거리에서 장난하며 놀고 있는 세 어린아이들을 보고 말을 걸었습니다. 애들아, 나와 같이 교회 가자. 이 말에 아이들의 마음이 감동되어 교회에 따라 나왔습니다. 그때 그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체험적인 신앙을 갖도록 잘 가르쳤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그 어린 아이들이 자라서 제각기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학교 선생님은 나이가 많아서 은퇴하게 되었는데 마침 생일을 맞아 은퇴 겸 생일 축하 파티를 열었습니다. 과거 어린 아이들이었던 이 세 사람으로부터 축전과 감사 편지가 왔어요. 이 선생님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감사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하나는 중국 선교사로부터, 또 하나는 은행장으로부터, 또 하나는 31대 미 대통령 후보로부터. 보세요. 길거리에 놀고 있던 아이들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는데 이 세 사람이 이렇게 훌륭히 자라서 그 선생님의 은퇴식에 감사의 편지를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속주의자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산이 우리에게 필요 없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뜨거운 체험을 우리가 어디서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신앙의 산에서 오래 머물러 있고자 하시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그 산 위에서 영원토록 초막을 짓고 살자고 하였지만 주님은 그것을 허락지 아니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산 아래 마을로 내려오셨습니다. 당시 산 아래에는 무서운 반대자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의 모함이 기다리고 있었고 권력자들의 횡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많은 환자들이 도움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육적으로 영적으로 굶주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더러운 귀신들까지 합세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런 마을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실 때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하게 믿는 것을 좋아합니다. 부흥하는 교회가 갖추어야 할 몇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편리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교인들을 귀찮게 하지 말고 간섭하지 말고 편하게 놓아두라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신앙이라고 하는 건 편리한 것이고 고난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하여 고난당하셨으며 그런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현실의 생활의 마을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때문에 우리는 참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때문에 어떤 때는 타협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어떤 때는 재물을 손해보기도 하며 내 인격에 상처를 받기도 하며 또 어떤 때는 내 생명까지도 내놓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모든 시기와 질투를 버려야 합니다. 데레사 수녀는 한평생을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수고하셨고 그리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녀에게 한 가지 인격적인 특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시기와 질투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유명합니다. 어떤 사람이 데레사 수녀에게 물었습니다. 데레사 수녀님, 당신보다 잘 사는 사람도 많고 당신보다 높은 사람도 많고 당신보다 칭찬받는 사람들이 많은데 수녀님은 혹 그들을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때 데레사 수녀는 어린 아이들의 상처를 어루만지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허리를 굽히며 사는 사람은 위를 쳐다볼 시간이 없으니까요. 남이 어떻고 저가 어떻고 하며 시기 질투할 그런 시간이 나에게는 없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생활의 마을입니다. 주님은 이 생활의 마을에서 고난당하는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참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생활의 마을에서 귀신들과 더불어 싸워 이기셨고, 질병과 더불어 싸워 이기셨고, 가난과 더불어 싸워 이기셨고, 고독과 더불어 원수들과 더불어 싸워 이기시면서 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결정적인 기독교인의 삶의 현장은 이 생활의 마을입니다. 우리들의 싸움터는 산이 아니라 마을입니다. 우리는 이 생활의 마을로 내려와야 합니다. 14절에서부터 20절까지 생활의 마을에서 벌어진 광경입니다. 산 위에서 예수님의 모습과 달리 산 아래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몹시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즉 귀신 들린 아이를, 간질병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해 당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들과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귀신 들린 이 어린 아이 하나를, 간질병 환자인 이 어린 아이 하나를 고치지 못하여서 쩔쩔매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자들은 이때 왜 이렇게 이 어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너무나 자신감과 자만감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신앙의 강자로 자처하였고 자신들의 부족과 연약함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의 병을 고쳐주신 후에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하고 묻는 제자들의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너희 믿음이 작은 연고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9장 29절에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믿음의 부족이라고 곧 기도의 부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는 확실한 믿음, 곧 기도가 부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만심에 빠져 기도를 게을리하였던 것입니다. 기도해도 자신들의 부족함을 호소하는 기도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산에 올라가려고 할 때 자신들의 부족함을 호소하기 위해 올라가야 합니다. 우리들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 올라가야 합니다. 신앙의 강자가 되기 위해서 능력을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신앙의 강자가 되어서 남을 호령하고 지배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신앙의 약자가 되어 지극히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섬기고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기 위해 신앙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신앙의 산을 올라가기만 해야 할 것입니까? 아닙니다. 신앙의 산만 좋아하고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데 신비주의자의 착각이 있습니다. 그들은 생활의 마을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신앙의 산에서만 살자고 하는 이 세 제자를 달리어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신앙의 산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세속주의자의 가오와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 신비주의자의 착각을 몰아낼 수 있을까 하는데 온전한 신앙의 비밀이 있습니다. 온전한 신앙은 이 두 가지를 다 갖춰야 합니다. 그 신앙의 산을 찾으려는 노력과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려고 하는 노력입니다. 신앙의 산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고 힘을 얻어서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거 나의 삶의 현장에서 바르게 살고 참되게 살고 고난을 견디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잘 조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젊은이들을 교육하는 일이나 교회를 세우는 일이나 내 개인의 신앙생활을 설계하는 일이나 그 방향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는 체험적인 산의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생활의 마을을 잃어버린 산의 교회를 세울 때 그 신앙은 은둔주의, 신비주의, 분리주의, 바리새주의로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신앙은 맛 잃은 소금, 불 꺼진 등불, 생명이 없는 화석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쩌면 이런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지 않나 염려됩니다. 산 위에서의 기독교인들의 기도 소리, 찬송 소리, 아멘 소리는 굉장합니다. 산에서 기독교인들은 펄펄 뜁니다. 은혜가 넘칩니다. 그러나 일단 생활의 마을로 내려오면 기독교인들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기독교인들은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활의 마을로 들어가는 훈련을 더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으로 들어가 생활고와 인생고와 사회악과 싸우고 병과 가난과 더불어 싸우는 교회를 세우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데도 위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산을 잃어버린 마을의 종교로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런 신앙은 인본주의, 세속주의로 변질될 위험이 있고 하나님이 없는 물질 문명, 물질 문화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신앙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신앙의 산으로 올라가서 체험하고 생활의 마을로 내려와서 각자 삶의 현장에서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연세대 사회학교 교수 송복 교수님이 미래의 세계라고 하는 조그만 정기 간행물에 정상적인 교육이라고 하는 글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이분의 주장을 살펴보면 정상적으로 교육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미래의 세계가 요구하는 인물은 정상적으로 교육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산에서 체험적인 신앙을 얻고 마을에 내려와서 삶의 현장에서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한국교회는 이런 인물을 요구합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문제는 주인이 과연 누구인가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산의 주인도 되시고 마을의 주인도 되십니다. 그러므로 산이나 마을이나 어느 곳이든지 언제든지 주님을 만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